정부가 더불어민주당의 한덕수 대통령 권한대행 국무총리에 대한 탄핵소추 추진과 관련해 유감을 표했습니다. 정부 고위 관계자는 오늘 정부 서울청사에서 기자들과 만나 정부의 한 사람으로서 대단히 유감스럽다며 국가의 미래를 위해 심사숙고해 줄 것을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. 이 관계자는 정부는 그동안 헌법과 법률에 따라 모든 것을 판단해왔다며 현 체제는 국제사회의 신뢰를 바탕으로 경제와 법치주의를 유지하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. 특히 미국과 중국 등 국제사회의 권한대행 체제에 대한 지지를 언급하며 이 체제가 흔들리면 국제사회 신뢰가 무너지고 국가 경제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. 정부는 현재의 경제 안정은 국제사회의 믿음에 기초하고 있다며 이러한 신뢰를 유지하기 위해 현 체제의 지속이 필요하다는 입장을 분명히 했습니다. 정부는 탄핵소추안 추진이 국가적 손실을 초래하지 않도록 신중한 접근을 당부했습니다.